진아,
네.
네가 카니발을 살라는 이유가 뭔데? 나는 꼭 카니발이어야 된다라는 이유.
일단 차 크고 놀러 갈 때 굳이 차 두 대로 갈 필요도 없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아, 사람도 많이 탈 수 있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그렇지.
600 받아가지고 뭐 장비 많이 샀대요.
아니, 다 중고.
<laughs> 어쨌든 그걸 다 실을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거의 다 샀거든. 방수포만 오면 돼.
그 갑바까지도 실어야 되고. 지금 차는 사실 거의 2인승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맞지. 조수석 시트도 뒤로 못 제끼.
<laughs> 그리고 9인승 사면 환급 받을 수 있고, 부가세 환급되고, 그리고 또 신모델이니까 차도 세련됐고,
부가세 환급 되고. 그렇지.
그런 이유에서 나는 카니발을 사려고 한다.
응.
그런 이유에서.
응.
오케이.
여보세요.
지금 오면 된다.
아, 알았어요. 이거 잡을까?
내 손을 잡아라.
용손을 왜 잡네?
잡아.
아니, 일 잡아, 일.
아, 잡아, 빨리 잡아. 이렇게 안내 가자.
알았어요. 가자. 어디야? 이게 뭔데?
스타리아 아이가. 멋지다. 자동문 아이가, 자동문. 카니발은 자동문 아니지?
카니발 자동문인데?
카니발도 자동문.
자동문.
크고 아늑하고 짐 많이 실을 수 있고 사람도 많이 탈 수 있는 스타리아. 9인승 부가세 환급도 받을 수 있다. 누르면 열린디. 몰랐을 기라.
들어가 볼래?
야, 이렇게 열리는 트렁크 봤나? 거의 뒷판이 없어지잖아.
이거 하면 이제 이게 필요 없다 이거. 어닝도 필요 없다 이거.
맞네, 맞네, 맞네. 여기 나도 한번 만져볼까?
그래가지고
이야, 그늘막이 딱 생겼다.
캠핑의 끝이라고 볼 수 있지.
니 캠핑 좋아하잖아.
이거 어닝도 필요 없고, 이거 봐라. 밥상 높이 아이가.
식탁이네.
아, 식탁이다 식탁. 이게 얼마나 편하노?
별로 안 편해 보이는데. <laughs>
편안한데 시원하고.
나도 한번 만져보자.
야, 이거 봐라. 커튼이 있네.
야, 고급차의 상징인데 커튼은 스타리아가 고급차가 됐다는 거지.
응. 그렇지.
야, 편하다, 편하다. 진짜 편하다.
옛날 스타렉스가 아니다 이거.
이름부터 다르잖아.
스타리아 아이가. 스타리아.
나나나나 그대가
스타리아.
듀크 알잖아, 니. 니가 지금 좀 약간 당황스러운 것 같은데 우리가 브리핑을 좀 해야 되겠다. 앉아봐라. 니 땡볕에 서 있는 게 보기 힘들어서 그렇다.
이거 끝에 딱 앉지 마.
끝에 앉으면 된다, 여기. 니는 커서, 야, 큰 것도 좀 탈이네.
시원하다.
이 표정은 뭔가 의도를 눈치챘을 때 그럴 때 나오는 표정이거든.
이게 딱 이게 보이네. 요 흰술살이 딱 보이네.
이거 원래 잘 안 나오는데.
<laughs>
카니발 너무 비싸다. 카니발 그때 얼마나 그랬노? 니 부가세까지 털어서.
얼마지?
사실 그건 중요하지 않다. 더 비싸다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아니, 생각 안 해도 된다. 그게 더 비싸다 무조건.
이건 하고 또 LPG도 있대. 6기통.
6기통 LPG면 무조건 그거 사야 된다.
남자는 6기통. 카니발은 휘발유 살락하면 그거 안 돼. 내가 같으면 LPG 6기통 산다.
맞다. 돈도 더 싸고 부가세 환급 받고.
LPG가 얼마인지 알아요 지금?
디젤값 얼마인지 아나? 알잖아. 디젤은 DPF와 각종 그 똥구멍을 막아놓는 그런 것들이 많단 말이야. 그리고 이 민감하고. 근데 LPG는 완전 클린해. 요소수도 안 들어가지. 뭐 DPF 없지.
클린 LPG 아나? 나라에서 밀어줬던 정책 클린 LPG.
환경을 생각한다 하면 또 LPG가 맞지.
니 그런 표정 짓지 말라고. 니 그런 표정 짓는 거 보려고 형이 한지렌트카 경산지점 영업부장 김하늘 형 친구한테 차 빌려온 게 아니잖아.
이게 이제 카니발하고 또 달라. 이 완전 요즘 거로 한 세대가 또 바뀌었다고.
스타렉스하고 비교하면 안 된다 사실.
스타렉스가 아니라 이거는. 물론 승차감이 조금 떨어져. 근데 이 실내를 보면 또 네가 또 감탄을 할 거라고. 스타리아가 맞다. 그리고 또 LPG가 나오잖아.
V6. 무엇보다 중요한 거, 니 지금 과학 5호기 타잖아. 카니발이 어떤 포지션인 줄 알지? 나는 네가 그런 <laughs> 오명을 계속 받는 걸 원치 않는다. 됐고. <laughs> 니 방금 입 열렸다가 다 당겼는 거 봤는데 됐고, 일단은 우리의 의도를 알잖아. 목적을. 이 차를 왜 갖고 왔는지.
왜 갖고 왔니?
이 차를 사게 하기 위해서.
아니, 야, 모른 척 하는 거가 아니면 뭐 진짜 모르는 거가 왜 그러는 건데?
뭐 언제지?
아, 그러니까 내보고 카니발 사지 말고 이걸 사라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왜요?
<laughs>
이때까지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니 뭐 길을 막고 있었는가?
야, 니 왜 그러는 건데?
아, 그러니까 내가 이 차를 왜 사야 되지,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왜 계속 모른 척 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그거를
아니, 내한테는 뭔가 와닿는 게 없으니까 내가
그냥 일단은 이 겉만 보고 안 된다. 태아가 한 바퀴 싹 돌려주자.
아니, 동진이 또 운전하는 거 좋아하니까 뭐 어디 갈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디 갈래? 어디 갈래? 니 가고 싶은데 얘기해라. 뭐 어디? 월포?
가고 싶은 게 없는데.
비닐도 안 뗀 새 차라. 시동 걸어보면 알겠지만 안 그래도 나오네. 511km 밖에 안 탄 쉐기라 쉐기. 멋진 차라고. 우! 아유, 기분이 좋다. 우리 동진이 좋은 차 탈 생각에 내가 벌써 기분이 좋네.
아니, 근데 시트 포지션이 왜 이러노?
그럼 낮추면 돼.
다 낮은 건데?
네가 키가 커서 그래. 체감이 기분 탓이라 기분 탓.
아니, 그러니까 시트가 너무 높다니까. 이게 내 이거 무릎이 너무 딱 직각이라니까. 이거 뭐 화물차랑 똑같네 지금. 아, 나 이 핸들 진짜 싫어하는데.
왜
이 핸들이 왜?
아, 이거
편하게 좋던데.
야, 카니발도 이렇게 나와 요즘.
카니발 이러 안 나오는데. 이거 그랜저 때부터 이러 나온 거 아니야?
그런지
그래, 그랜저 핸들 아이가. 이거는 카니발 핸들이랑 그랜저랑 비교가 되나?
동진 운전하기 힘들지? 뭐 핸들에 핸들 버튼 딱 눌러봐라. 가면 자동으로 해준다.
이거 누르마 운전 지가 알아서 한다.
알지.
카니발 이런 거 없디.
카니발이 없다고?
카니발은 없다.
왜 없는데?
몰라, 있어도 없다.
핸들은 잡아야 돼.
아, 핸들 잡으라고 다시.
아니, 아니, 놓고
핸들은 잡고
<laughs> 어, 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잡고는 있으라는 거지.
아니, 지가 운전 다 해준다 하길래.
지금 다 했잖아. 근데 그래도 핸들은 잡고 있어야지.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는 나 책임을.
운전면허 칠 땐 이 돌발 상황 알잖아.
음.
근데 있잖아, 나는 이 차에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 있다. 운전석 앞에 대시보드 그 수납함하고 컵홀더가 나는 멋지다. 그거 말고 네 앞에 그래
음.
하고 왼쪽에 컵홀더 봐라. 감동스럽더라. 저런 디테일하면 나는 크게 산다.
어제 일기하고 사전 모의가 아니고 저기 잠깐 저녁에 만났었는데, <laughs> 아니 저녁에 잠깐 만났었는데 그때 일기 울더라.
뭐라고?
컵홀더 저기 있는 거 보고. 차 개방감이 너무 좋지 않나?
개방감이야. 차가 높으니까 당연히.
아, 나 대답 안 해줄 줄 알고 되게 걱정했는데.
좋지.
그것이 장점이지.
그래.
야, GT 잘 달린다.
이 고속도로의 제왕 법타렉스 모르나?
아, 법인 스타렉스.
고속도로의 짱은 스타렉스다.
어.
그 스타렉스의 형이 스타리아 아이가. 고급함을 갖춘. 그 웃음은 인정한다는 웃음이네. 아, 사이드미러도 진짜 크다.
아, 그건 인정.
큼직큼직하다. 그건 인정이란 건 다른 건 인정 못하겠다는 그런 소리로 들리는데?
아, 또, 딱히 그런 건 아닌데?
어? 진짜?
응.
약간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 어, 그래 그런 걸로 하면 돼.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포항 진짜 금방 온다. 와촌에 있으니까.
똑같다가 절로 가날로.
야, 왕돌 대게 거기가 <laughs> 죽도시장이었나?
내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 가볼래요?
거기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과메기 뭐 판독한 것 같은데.
어, 과메기 말고 메인은 왕돌 아니었?
지금은 없을 기고, 과메기는.
아, 왕돌이란다. 대게 아닌가?
어, 왕돌대게.
아, 차가 좋아가 잠들 뻔다.
아늑하지?
아, 뭐 깜빡 잠들 뻔다. 아, 벌써 포항 도착해붙네.
동지 차 사면 니랑 내랑 밤식 해가 저 대게 사주자.
오른쪽 차로를
되게 사줘야지.
어, 대게 되게 맛있디. 사줄게.
턱이 있습니다.
아, 진짜 킥보드 족부사포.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와, 나 진짜 저거 저 일부러 저렇게 놔두나? 저런 건 추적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집어 던지고 싶다니까, 저런 거.
우회전하세요.
킥보드가 먼저고 킥보드를 말고 저렇게 세워놓은 놈을 집어 던져야지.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
그러니까. 그죠?
이 뭐, 이거 어떻게 된 일이고? <laughs> 차마 못 찍겠다. 차마 못 찍겠다.
겨드랑이
<laughs> 야, 그런 말 하지 마.
스타일 보이 E네. MBTI.
그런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인데?
I는 아니잖아. E 같이 생겼잖아. 활동적인 사람이지. 옷이 그렇네.
저 김밥 먹고 있다. 야, 김밥 맛있겠다. 저 사진 찍고 있다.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딱 보여지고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즐기니까 정말 이 경연이 더 재밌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우리 좀 젊은 아들 많은 데로 좀 가면 안 돼요?
어떠세요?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운전이 왜 그래 안 맞노?
동진아, 뒷유리 봐봐라. 야, 이런 뒷유리가 어딨노? 스크린 아이가 스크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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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멋지다. 야, 이렇게 하늘을 볼 수 있다, 차 안에서.
야, 근데 이런 거 진짜 디테일하다. 스타리아를.
아, 맞네. 스타리아로 해놨네.
응.
그래도 포항까지 왔는데 뭐 좀 먹고 가야 안 되나?
왕돌 왜 안 되는가?
근데 거기는 대게밖에 안 팔잖아.
대기 먹지 뭐.
아니, 네가 차를 사야 대게를 먹는다니까?
어휴.
이게 왜 이러겠노? 넓어서 그래. 넓어서 이렇게 막 움직인다고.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다. 냉정하게 생각해봐라. 카니발하고 이 멋진 스타리아하고 비교했을 때.
차 진짜 좋다 이거. 핸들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계기 바꾸고.
야, 이제 무드 등도 들어와요. 내가 지금 흰색으로 해놔가지고 잘 안 보이나 본데
왜 흰색으로 해놨어요?
아, 이거 들어와 있네, 지금.
흰색이 이쁘지.
에이, ambient light 이런 거는 무조건 색깔 컬러가 있는 걸로 해야 돼요. Moon white 이런 거 안 돼. Purple, aurora purple, violet 이런 거 해야 돼. 이거 봐봐라. 이게 맞지? 이게 안 맞나?
난 레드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럼 레드로 하자.
하고 키 봐라.
키가 진짜 이쁘더라.
누가 봐도 스타리아 아니다 이거.
그래. 이거 거의 포르쉐 아닌가? 뒤집지 말고.
아하, 핸드인가?
포르쉐 좋아하잖아. 아, 이 개방감이 너무 좋다. 유리도 이렇게 크다. 안방 유리 같다, 안방 유리.
호텔에도 가보면 고급 호텔이면 고급 호텔일수록 이 통창이 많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고급 호텔 갔다 이거.
야, 스피커도 보세다, 보세. 니 보세 운송 자격증 있지?
이 보세 차량 아니야? 전자식이니까 시동 꺼줘도 보들보들하네. 아, 이거 3,000원 말 안 되는데. 동진아. 야, 이 말 안 된다 이거.
왜?
물이다 물.
감사합니다.
네.
아니, 먹는데. 니건 커피맛 나고, 내건 보리차맛 나더라.
<laughs> 먹어봐라.
이 끝났지 뭐. 그래, 이게 커피지.
더 운전 안 해봐도 되겠나?
나
하기 싫은 거가 아니면 이 정도면 충분히 느낀 거가?
충분히 느꼈어.
긍정적인 의미지?
나
그거 잠깐만 꺼볼래?
향고래가 나타났다 그래요.
향고래가 나타났다고?
몸이
야, 스타리아 정도면 향고래도 씻고 남지. 카니발은 못 씻는데.
몸길이 20m라는데.
아, 근데 사실 뗏물도 이게 더 난다. 저거 너무 카니발 같잖아.
카니발이 그럼 카니발 같지. 그러면 뭔데 그러면?
아니야, 너무 너무 카니발 같으면 안 좋다.
가보자. 합류시 풀악셀.
풀악셀. 좋다. 잘 나간다. 이야, 몸 막 눕는 거 봐라.
아, 씨.
야,
아. 와, 너무 잘 나간다. 미쳤다. 와. 전혀 뒤에 교통에 방해를 1도 주지 않았다.
맞다. 네가 원하는 차가 이런 차이가? 넓고 아늑하고 캠핑 장비 많이 실을 수 있고 사람 많이 타고 잘 나가는 세련된 새 모델.
맞지?
그렇지. 이제 좀 좀 사람 같다, 야. 야, 이 무드 램프 봐라, 무드 램프. 무드 있다. 무드 있어. 니 발밑에도 나오는 거 알아?
오늘 하고 이 라인이, 이 봐봐라.
무드 있다.
에어컨 라인 일직선으로 쫙 가 있는 이
세련됐다, 세련됐어.
뭐가 송풍구인지 도대체 모르겠을 정도로
약 700m 앞 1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현대적인 도시 남자 차다.
현대가 현대였네.
진아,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어?
카니발 말고 스타리아 사자. 출고 바로 할 수 있다. 바로 네 손에 들어온다고. 렌터카 아니다.
아니, 나 앞방이 없다고 지금.
앞방 안 넣어도 된다.
왜 앞방을 안 넣어?
전액으로 해줄게.
신용 있게 생겼네.
응, 신용 좋게 생겼다. 야, 볼살 봐라. 신용 좋다.
안 살 거야 이제. 그렇게 해놓고
뭘?
살 거잖아.
살 거지? 확실히 살 거지 이번에는.
내가 이 차 산다고 얘기 안 했잖아.
이 차 말고 뭘 사도 차를 사긴 사지.
아니, 카니발은 살 거야.
아, 살 거 맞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카니발을 산다고 내가 생각을 무조건 하고 있던 거기 때문에.
아니, 꼭 카니발이라고 단정 지어 놓지 말고 사기.
아, 이거 차는 살 거라, 차는.
차는 살 거지? 어.
됐어. 일단 그러면 됐고.
그럼 열심히 해볼게 우리.
뭐라고?
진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뭔?
니한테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형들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이 말이지. 아, 내가 저 형 둘 때문에 좋은 차를 빨리 샀구나.
근데 그래서 그때 뽀찌 누가 먹기로 했어?
야, 니, 야, 무슨 뽀찌 얘기하지 말라니까.
아니, 그때 왜 둘이
니 좋은 차 잘 타놓고 왜 이런 소리를 하는 건데?
뭔 좋은 차를 잘 타요?
이거 좋은 차 아이가? 멋진데? 이런 차가 어디 있노 세상에.
그러니까 이걸 왜 갖고 왔냐고 내한테.
다시 처음부터 얘기할게.
알았다. 팔아먹으려고.
<laughs> 야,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그걸 그만 봐라. 그 뭐 자꾸 보면 뭐 나오나? 아니 지금 네가 네 눈앞에 차가 있는데 뭐 그걸 찾아봐야 뭐하노? 니 돈 있나?
카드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너희 내 돈을 너무 너무 좀 막 쓰는 거 아닌가?
이거 쓰라고 놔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형이 쓰는 거지 뭐 동생이 쓰나?
나 지갑 없는데 지금. 없어.
이제 여기 오면 마음이 편안한데.
편안하지. 내 집 아이가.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laughs> 와천 진짜 살기 좋대.
근데 내가 방금 왼손으로 얹으면서 생각했는데 이 포지션이 너무 좋다.
맞지?
원래 여기 있잖아.
나도 이게 너무 좋더라니까. 낫잖아.
나 이게 적응이 안 돼.
아이 참. 적응이 되냐 안 되냐를 물은 게 아니고 또 묻지도 않았고 편하다는 거지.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진짜 편하다.
좋다는 거야.
방향입니다.
적응은 어차피 사람이 하게 돼 있다.
다 적응하지 뭐. 적응 못하면 그게 사람이니까 동지지. 자, 얘기 좀 하자.
야, 이게 암석이 52톤이가.
52톤이라고? 야, 이거 어떻게 갖고 왔냐? 52톤이면 lowbed인가?
얼마나 좋노?
편안해 보인다니.
어닝도 있고.
응. 카니발 원하는 게 아까 처음에 내가 물어봤잖아.
응.
넓고 안락하고. 아, 이거 몇 번씩 얘기하노? 똑같잖아. 그거에 부합하는 조건 카니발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럼 굳이 카니발을 살 필요는 없잖아.
포트 더블 캐빈 어떻노?
<laughs> 야.
난 빨리 살려고도 생각 안 하는데.
빨리 샀으면 좋겠다. 우리는 손해가 막 아니, 빨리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
왜요?
아니, 가면 형 이래 하지요. 동지 2차 사면, 이 스타리아 사면 우리가 리무진 시트 해주자.
해준다.
내가 원하는 걸로?
응.
해주지 뭐. 대신에 부가세 환급은 우리가 먹는데. 난 진지하게 이번만큼은 네가 우리 좀 도와줬으면 샀으면 좋겠다.
뭘 도와줘요?
차를 좀 샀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카니발을 사고 싶어하고 하는데 왜 자꾸 이 차를 몰고 가는 거예요? 아니 카니발을 갖고 와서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근데 이 차밖에 없다 우리가. 그냥. 왜 그렇게 당연히 카니발 갖고 오고 싶지. 갖고 와고 팔고 치아보면 좋은데 카니발이 없는 걸 뭐.
카니발을 갖고 와.
이 사람이 맘대로 안 된다.
갈 말이 없다.
인생이. 그리고 카니발이 있었으면 그래. 미쳤다고 우리 니한테 지금 황
<laughs> 그래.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고.
그거를 내한테 얘기할 이유도 없지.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
네가 원하는 게 사실 중요하진 않다. <laughs> 우리한테.
우리한테는 스타리아밖에 없다는 거다.
어쨌든 그러면 뭐 산다는 거잖아.
몰라. 그래 또 몰아가면 또 반감사 가만 놔둬.
가만히 놔둘게.
응. 잘 생각해봐라. 리무진 시트 레일 해줄게. 썬팅하고 블랙박스 해주고.
야, 눈썹 멋지다. 남자의 눈썹이다.
남자답게 결정해보자.
스타리아로.
이렇게 문짝이 닫힌다.
그래. 이렇게 문짝이 닫힌다. 신기하지 않나?
힘이 얼마나 좋단 말이고.
난 그 표정이 되게 불안하다고. 좀 형을 안심시켜 줄 순 없나?
뭐 어떻게 안심시켜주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알았어요, 형. 아, 형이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 뭐 까짓 거 스타리아 타지 뭐. 우리 그 정도는 되잖아.
갈게요.
잠깐만. 형 지금 이 차 갖다 주러 갈 거거든?
응.
만약에 네가 다음에 다시 타고 싶잖아?
응.
그럼 형이 거기 가서 또 가지고 와야 돼.
응.
더 안 타봐도 되겠나?
응.
아, 충분히 타봤기 때문에 그런 거겠지?
응.
뭐 이 차는 아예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지?
응.
잘 생각해 볼 거지?
응.